네, 오늘은 다른 프로젝트, 프로그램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습니다. 제가 어제 음, 링크드인을 잠깐 봤는데 음, 이런 뉴스가 링크드인 우리 회사에서 뭐 이걸 만들어 가지고 <clears throat> 아, 뭐지? 가스 emission 해가지고 전기차 하는 것보다 더 saving이 돼, 뭐 이런 내용인데 여기에 나오는 이 프린터가 있잖아요. 이거에 이거 보니까 이거를 제가 오 년 전에 설계했던 거더라고요. 스트럭처 스틸 여기 제가 보시면은 structure가 steel 있죠. 요게 요게 column이에요. 두 개 column에다가 밑으로 옆으로 나온 거 이게 요거예요. 요거. 이게 모듈 두 개로 만들었거든요. 이쪽에 이거, 이거 stick built고 이게 이쪽 거다. 이쪽 거. 이거 이 뒤에 모듈 하나 더 있어요. 두 개, 하나, 둘. 이게 보이는 게 하나, 두 개 라인이에요. 세 개 라인. 요거, 요거 나오는 거. 이게 보일러 그거 structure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 단면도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오늘 내가 왜 이걸 하냐면은 제가 오늘 저는 이천십구 년을 마지막으로 structure 스케, 설계를 안 했는데 어, 누가 빔을 설계한다 그러면은 새로 제가 프로그램을 하나 받았어요. 이게 옛날에 내가 썼던 어, Advanced Steel이라는 건데 이거는 이런 structure를 설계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미래에 어떤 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 빔을 하고 싶다 그러면 빔은 여러 분야가 있어요. 제가 하나 보여줄 거는 Revit을 사용해 가지고 모델링하는 그 빌딩 모델링 하는 거 그걸 보여줄게요. 이, 이 빌딩 같은 경우는 아, Revit을 사용해 가지고 만든 빌딩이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Revit을 사용해서 만들면은 이 빌딩이 아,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이런 차도 만들고 저는 이런 걸 안 만들었거든요. 이것도 이 스트럭처 스틸은 그걸로도 만들 수 있고 Revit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Revit으로 하면은 이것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안에 가면 강당에 뭐 이런 캐비넷 같은 거 이런 것도 모델링 다 이거는 우리가 쓰는 모델링은 안 돼요. AutoCAD는. 그래서 Revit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가지고 저 회사에서 안 하고 다른 회사에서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라커룸, 그 다음에 뭐 강당, 뭐 이런 문짝 같은 거, 화장실, 변기, 화장실 변기도 있네. 이런 거를 Revit 가지고 설계하는 거예요. 근데 어 제가 왜 이 이걸 보여주냐면은 이 Revit으로 이거 뭐죠? 좋죠. 여기 학습실도 있네. <laughs> 빌딩 크니까 워낙 크니까 이런 식으로 이건 Revit으로 설계된 거거든요. 근데 Revit으로 모든 걸 커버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런 거 말고 제가 하는 보여준 강구조 스크, structure는 Revit을, Revit을 쓰면 안 돼요. 이게 Revit으로 이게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하는데 이런 industry에서는 structure를 철골 구조물로 하는데 이것은 다른 프로그램을 써야 돼요. 피디에스나 아니면은 이쓰리디나 아니면 제가 지금 보여주는 Advanced Steel이나 Plant 쓰리디 이런 프로그램들 쓰거든요. 보통 CADWorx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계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모델을 하는 거예요. 모델링 하는 거는 이게 어렵지가 않아요. 되게 간단해요. 제가 얘기, 저번에 얘기했듯이 라인을 뭐 여기 뭐 십 미터, 이건 밀리미터로 가야 돼요. ten thousand 넣어야 돼요. 그럼 여기 오 미터, five thousand 이렇게 가잖아요. 여기 오 미터 갔다고 쳐봐요. 그래서 이런 structure가 여기는 사 미터 이런 식으로 갔다고 쳐봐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런 식, 구조는 되게 간단해요. 이거 있거든요. 이거를 찍으면 돼요. 그냥 찍어가지고 찍으면은 그냥 모델링 다 끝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됐죠. 지금 굉장히 쉬워요. 그다음 매치 시키면 돼요. 이, 이거랑 매치 시키면은 이 사이즈도 같이 막, 맞게 바뀌어요. 빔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찍은 다음에 매치 시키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매치 매치 시키면 사이즈 이런 식으로 다 운영이 되어 있어요. 두 번, 두 번 찍으면은 modify 할 수 있어요. 사이즈, 사이즈라든가 다른 사이즈도 modify 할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게 굉장히 쉬워요, 이런 프로그램들이. 근데 industry에서는 이런 아까 보여준 이런 빌딩 하는 것보다, 빌딩이 멋있어 보이죠. 근데 이거보다는 내가 지금 보여준 이 복잡한 structure 이거 하는 거, 이건 piping하고 뭐 전기도 들어가고 배관 들어가고 골치 아프거든요. 이런 게 돈이 더 돼요. 이런 그래서 월급도 두 배, 두 배가 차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빔 설계를 어느 걸 하냐고 하면 이런 걸 해도 괜찮은 거죠, 설계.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건 oil and gas나 mining 쪽에 있는데 일이 있는데 있을 땐 바쁜데 없, 없을 땐 실업자가 바로 돼요. 이게 이게 끝, 끝 계속 일이 있는 게 아니라 큰 프로젝트 단위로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되게 중요한 걸 하나 보여, 보여줄게요. 이거 자료를 보내줄 테니까 한번 이런 거 설계할 때 나중에 내가 structure steel 이런 강구조 설계할 때 제가 꼭 보여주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만든 게 있어요. 어떤 건 뭐냐면은 이건 잘 보세요. <clears throat> 그죠? 뭐냐면은 여기 이런 이런 구조물들이 이게 이게 moment connection, 이게 column of beam 도면으로 어떻게 나오고 현장에서 어떻게 시공이 되는지, 이게 이것도 moment connection이에요. 나왔죠. Moment connection, welding은 어떻게 되고, 그다음 이거는 어, moment beam to column, column beam moment connection 볼트 세 개 하고 이게 모델링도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것도 beam to column moment connection 이런 지식들이 있어야 돼요. 제가 welding 하거나 이런 거 할 때 어, welder보다 제가 더 많이 알아야 돼요. Welding 기호들이나 이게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다음에 좀 어려운 거는 이제 bracing 가서 좀 어려워요. 어, 이런, 이런 설계들이 많, 많거든요. Connection들이. 여기서도 plate 빼가지고 연결한 거고, 이거는 바로 박은 거고, 빔 껍데기에다가 end plate 넣어가지고 박은 거예요. 그다음에 이거는 end plate 넣어서 박은 거 똑같은 거고, 근데 이제 이건 또 다른 방식으로 한 거죠. 여기서 얘를 뺀 다음에, 여기 pipe proofing 때문에 그래요. 뺀 다음에 밖에서 연결한 거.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많아요. 이 디테일을 잘 이해하는 사람이 structure 설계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사진하고 도면하고 어떻게 되는지 이거 현장에 내가 이거 만든 지 일 년 걸렸어요.
제가 요- 옛날에는 structure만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structure. 어려운 거는 이런 lifting lug 같은 경우 이해를 잘해야 돼요. 그래, 도면 그릴 때도 이해, 이해를 잘해야 돼요. 이건 horizontal bracing, bracing. 그리고 캐나다는 double angle을 써요. Double angle 이 구조 복잡해요. 이거 잘 이해를 해야 돼요. Vertical, horizontal. 이 자료를 제가 줄게요. 그래서 나중에 음, 내가 structure 엔지니어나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고 하면은 이런 걸 구조를 잘 알아야 돼요. Structure를. Connection이라든가 이런 거 디테일. 그래서 connection 있어요. 제가 나중에 이걸 보내줄게요. 그러니까 제 이메일로, 제 이메일 아시죠? 다른 데도 보이는데 거길로 필요합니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 connection detail 만든 거 사진하고 같이 있는 거 이해가 쉽거든요. 현장을 안 가도 이렇게 두 개. 그러면 이 모델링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보여준 모델링 이거 있잖아요. 여기 이런 거 <clears throat> 이런 거 이런 거 현장에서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면은 가서 찾아보면 된다 이거죠. Vertical bracing이거든요. Horizontal, horizontal, horizontal vertical bracing 여기 있다. 여기에서 어디냐? 이런 거, 이런 거. 얘, 얘네, 얘. Vertical 옆으로 된 거네. 위로 된 거. 얘, 이거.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Welding 두 개 하고, 옆에 두 개 welding 붙이고, bolting 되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이게 아까 이 모델에서 보여준 이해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음, 이 자료가 필요한 분은 연락을 주세요. 제가 보내줄게요. 얻기 힘든 자료예요. 왜냐면은 모든 connection이 다 있어요. Steel 강구조에 관련된 사진 눈으로 보고 도면 어떻게 되나 그걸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줄게요. 어차피 <laughs> 유튜브에 보는 사람 뭐 열 명, 대여섯 명밖에 안 되는데 필요한 사람 줄게요. 근데 나중에 내가 이 강구조 설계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빔을 배우고 빔 디자이너가 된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게 돼야 될 것인지 꿈을 꿔야 돼요. 자기가 구체성 있는 사람이 나중에 성공을 해요. 이런 빔 디자인, Revit을 사용한 빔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 그러면 Revit을 배워야 돼요. 예, 멋있잖아요. 멋인데 돈이 안 돼요. 이거, 이건 돈이 안 돼요. 근데 이거, 이거, 이건 멋이 없잖아요. 이건 돈이 돼요. 왜냐면 이게 꼭 골치 아프거든요. 이거. 단순하지가 않거든요. Piping support 만들고 structure 계산하고 connection, 아까 보여준 connection 이런 거 다 계산하고 bolting 계산하고 다, 다 해야 되니까 돈이 돼요, 이거는. 근데 Revit 중에서도 이거는 안 된다 얘기죠. 돈이. 단순하다는 얘기예요. 월급도 작다는 얘기예요. 이런 거 놓는 거 뭐 이게 뭐가 돈이 돼요. 근데 멋, 멋있긴 해요. 그래서 빔 디자인 하면은 나 오늘 이런 거 멋진 거 했다 라고 할 때는 Revit을 배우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제가 이거 Civil 쓰리디는 grading 설계하는 거. 도로나 ditch 뭐 이런 거, 이런 거 Civil 쓰리디 디자이너, 이런 거 infrastructure 설계하는 사람이 Civil 쓰리디 디자이너죠. 도로, 아니면 철탑 설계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 이것도 꽤 돼요. 이런, 이런 사람들 많아요. 캐나다에.
그러니까 오늘 이거 보여줬는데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제가 나중에도 더 보여줄게요. 이거는 Revit으로 한 거고, 어, 다른 거 이거는 피디에스로 했는데 Plant 쓰리디 제가 보여준 거랑 똑같아요. 똑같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 디테일들을 잘 알아야 된다 이거죠. 이거. 이 connection들을 잘 알아야지 나중에 어, 돈을 많이 줘요. 그냥 빌딩 하는 사람들보다 이거 하는 사람이 월급 오십 퍼센트 정도 더 차이가 나요. 더 많이 받는데 일이 많지가 않아요. 많을 때 많은데 큰 프로젝트가 쳤을 때는 일이 많은데 그렇지 않을 때는 다 잘라야 돼. 이천십사 년 같은 경우는 다 잘렸어요. 오일이 딱 없어졌을 때, 오일값 폭락했을 때 다 잘렸어요. 그래서 저도 그 당시에 civil로 전환을 한 거예요. 회사에서 그 전환 두 개를 같이 해요. 저는. 이건 structure 쪽이고 저는 civil 쪽인데 그래서 저희가 볼 때 씨에스에이 엔지니어라고 그러거든요. Civil, Structure, Architecture Engineer. Architecture 빌딩도 다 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씨에스에이 엔지니어, 디자이너 엔지니어 그래요. 그럼 빌딩도 같이 설계를 하는 거거든요. 아까 보여, 보여준 이런 빌딩도 우리가 설계하는 거예요. 이런 큰 대규모 빌딩. Haul road 트럭, 이거 maintenance 빌딩이거든요. 그 직원 교육실도 있고 이런 것도 맞죠. 어, 공부하고 싶으면은 제가 이 자료를 보내줄게요. 이 자료도. 이 Navisworks 자료도 보내줄게요. 궁금하면. 응? 그래서 내가 Revit을 한번 제대로 배우고 싶다 하면 이걸 한번 보고서 Revit으로 연습해도 되고. 그리고 제일 잘하는 사람은 stair tower라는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거예요. 제가 우리 회사 전체 stair tower는 제가 다 설계를 해요. Stair tower가 제일 어려워요. 이런 구조물 설계할 때. Ride running 계산을 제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지금 모델링 제대로 안 돼 있는 거네. 이거는 나중에 안, 안 끝낸 거예요. Stair tower는 structure 디자이너나 엔지니어 중에 제일 고참이 하는 거예요. 제일 고참. 제가 했어요, 다. 그때 structure만 십오 년 경력이 있었거든요. 지금 civil 십 년, 지금 structure 십오 년, 이십칠 년, civil 십, 십오 년, 십이 년, structure 십오 년, 그다음에 estimation 삼 년 했어요. 삼십일 년. 예, 오늘 여기까지 보여줄게요.